안녕하세요, 깡풀입니다. 오늘은 금강으로 왔습니다. 금강에 왜 왔냐고요? 아, 금캐로 왔습니다. 예, 호피 사랑 금, 호피 금캐로 왔습니다. 오늘 날씨는 엄청 좋습니다. 날씨도 좋고 지금 물을 건너고 있는데 우리 친구는 아마 물속에 들어가서 호피를 잡았다고 노래를 부르고 있습니다. 제가 그래서 그쪽으로 지금 열심히 달려가고 있습니다. 자, 우리 친구의 그 호피를 첫 만남을 여기 솔직히 말해서 금강 오는 데는 한 달 이상 걸렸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오늘 요번 바쁘고 그러다 보니까 한 달 이상 걸렸는데 한 달 동안 안 왔는데 물이 엄청 많이 불어났어요. 그러니까 한번 우리 친구를 한번 가자. 우리 친구가 한번 물에 들어와서 소리를 지르고 있는데 뭔데 씨 소리를 질러. 나도 한번 보고 가자. 아, 이게 문어잡이인데 보자. 에? 왔어 왔어? 뭐야? 봐봐. 오, 뭐야? <laughs> 역시 금강이 최고야?
아니, 그러니까 금산이에도 아씨, 이거 뭐 흑은 안 나오는데.
금산이야? 봐봐. 좋아? 어.
아,
봐봐. 아우, 씨, 들어오자마자 뭐 또 걸려. 아, 저기 나오네.
나오잖아.
오, 그래. 흑호피다, 이거는.
어.
오, 그래. 야, 어때? 기분 좋아? 오케이, 오케이. 아, 씨, 내 접근이 건너왔잖아. 자.
아니, 여기가 다 있겠다마.
여기 물 깨끗하네.
물 깨끗한 데다가 이거를 딱 보니까 그냥.
야, 이거, 야, 어디서 산 거야, 그거?
어?
그거?
이거는 여기
<laughs> 야, 홍마담 TV. 너 홍마담 TV 찍고 있는 거야? 아, 오늘 여기서 한번 하루 즐기도록 하겠습니다.
안 좋네.
어? 아, 여기 첫 발견. 예, 요거 하나, 통이 적어서 잘 안 보이는데, 요거 하나 보이죠? 그지? 요거. 요거 큰 것 같은데? 예. 아, 색상 좋다. 지금 잘 안 보이는데, 내려가 보겠습니다. 이거 보여요, 안 보여? 요거. 요거. 이쁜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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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다. 제가 건져봐야지. 일단, 카메라를 여기를 하고, 한번 건져봐야지. 뭐긴 뭐야, 잡았지. 근데 크진 않다. 예, 물살이 센데, 아, 큰 거 나온 것 같아요. 자자자. 아, 색상은 좋다. 한번 보겠습니다.
아, 보이죠? 아우, 잘생겼다. 어때요? 요런 거, 요런 게 수석감이야. 아, 밑에는 배는 뻘겋고, 예, 요렇게, 아, 봉우리가 하나 나왔네. 요런 거 탐석하는 겁니다. 요런 거. 어때요? 멋있지? 야, 제가 한 점 했습니다. 아, 물도 따뜻하고, 요렇게 하나 보는 거야. 아, 주먹 있고, 요거는. 이게 물속에 저 백색이 보이죠? 영상 찍으면 딱 보여. 근데 이거는 백호피 아니면 차돌이야. 자, 한번 건져 보겠습니다. 이게, 아, 있네, 여기. 이게 떠 내려와서 먼저 보고, 발로 밟아보면, 에, 호피입니다. 딱 문질러보면 매끌매끌하죠? 호피야. 호피라. 호피. 근데 이거를 이렇게 담으면 안 되고, 이렇게 담아서, 아, 좀 커야 되는데. 짜잔! 아, 배고피 한 점. 배고피 한 점. <laughs> 지금, 야, 했어? 작은 거? 아, 그 배고피 두 점. 오늘 여기 와서 두 점. 아유, 아유, 이거, 야, 이 영상 찍을래? 이거 할래? 무지하게 불편하다. 흑! 흑! 어우, 깊어. 흑! 흑! 어? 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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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이 긴지 아닌지 모르겠어. 발로, 아, 이게 긴데? 빨리 봐봐. 빨리 와봐. 빨리 와봐, 이 동무야. 한번 봐봐, 이거 한번. 이게 긴지 아닌지 모르겠다.
어우, 야씨.
물사 세지? <laughs> 아, 이게, 대봐, 한번.
뭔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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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저거?
어, 기 아니야.
어떤 거?
이거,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어?
아니야.
봐봐. 내가 분명히 봤는데?
뭘 봐? 어떤 거 뭘?
이거 아니야?
뭘 봐?
요거 임마, 그거.
아이씨.
건져봐.
뭐?
전지, 이거.
야씨, 뭘? 호피야.
이게 아니야? 이게 큰데?
봐봐.
이제 다 됐다, 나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어, 매끄러운데? 봐봐.
아니야.
봤잖아. 아, 저, 대봐, 대봐. 대봐, 대봐. 안 보여, 안 보여.
<laughs> 다 됐다.
그래. 다 됐어? 아, 다 됐다, 진짜. 아, 씨.
야, 이렇게 돼야 이게 호피, 이게 호피지.
에이. 야, 가짜 호랑이네.
야, 씨한테 다?
아유, 씨.
다 떨어져가지고, 아유, 나
<laughs> 아유, 이제 큰일 났다. 아유, 다 됐다, 다 됐어.
야, 딱 그건 뭐냐, 이거.
어. <laughs> 딱 보면 몰라.
그래, 그 썩은 거. 그래. 이런 거는 값어치가 있는 게 아니고, 요런 거는 이렇게 자대 해놓으면, 한 10,000원은 나와.
값어치가 있는 주인 주는 거야? 아,
그거, 요거 봐봐. 이것도, 여기 좀 특이하잖아, 요거. 요거는 누가 주신지 몰라도, 이거는, 이거 뭐야.
이거는
눈깔이가 나온 것 같아. 눈깔이 나온 것 같고. 요거 합격.
금강산이래, 금강산.
어디, 금강산?
금강산. <laughs>
아, 금강산, 이게 좀 약해, 금강산. 됐어.
<laughs> 조금씩 약해.
요것도 약하다. 이것도 약하고.
조금씩 약해. 한 20개 주었는데,
아, 진짜 약하고. 아, 약하고.
색깔은 뭐, 그지?
아, 약하고.
좋은 거야?
요거는 눈깔이 두 개 나왔다. 눈깔이 나왔고, 요거 괜찮고. 응. 아, 이거는 또 태양이 시커매갖고 파이고.
됐어. 다 패스.
아유, 패스. 너 진짜 있잖아.
응?
저쪽에.
그러니까 요거 세 개 집어.
가고, 가보자.
아, 저 밑에지.
여기서 올라와서 여기로 가야 되니까.
어?
저 갔다 여기 올라와서 여기로 가야 되니까.
절로 가야 돼.
아, 내가 일로 올게니까 내가 가봐. 이런데.
요, 주워놨는데, 요게.
어디?
아, 내가 요거 가다가 요 올리고.
어우, 시원해. 야, 가자.
요거 돼 있나?
어? 그럼 여기, 어디? 니가? 어, 여기도 있다, 호피.
거기는 올려놨는데.
뭐, 원래 나 여기 바닥에 있는데, 이거 봐봐. 여기 바닥에 이게 호피지, 뭐야. 아, 여기 바닥이. 호피색 이게. 이거야. <laughs> 어? 아, 지금 촬영하고 있는데, 여론조사라고 전화가 오잖아. 여론조사가 이상한 여론조사야.
아, 저 밑인데.
어? 아, 여기잖아, 여기.
이거야? 역시.
바닥에 이런데, 잘 찾아봐야 돼. 너 뭐, 물통 들고 다니면 뭐해? 여기 있네. 자, 자, 보자. 아유, 이거. 야, 요거는,
오, 여기 썩긴 썩었네, 이거는.
아유, 조금 덜 썩어서 나가리.
또 나가네.
니가 나가린지 어떻게 알아? 어, 요건 잘 썩었네.
저것도
요거는, 요거 톡 튀나서 괜찮고. 이거 누가 주는지 아주 잘 주셨네.
이 색깔이 있네, 이것도.
뭐야. 어, 요것도 아주 좋아. 요것도 색깔 있고. 어, 두 개.
이건 모르겠네. 이건 뭐,
봐봐, 봐봐. 에이, 이거는 패스. 아, 요것도 아쉽다. 패스. 이것도 패스.
이것도
요것도, 아, 여기도 눈이 나왔는데 짝눈이 나왔어. 아, 요건 깨지. 여기 파가 있어갖고 패스.
이거는 색깔이 좀 둥글둥실해가지고.
아, 이거는 흑호피인데 흑호피는 전에서 패스. 이거는 저번에 우리가 주워서 던졌잖아. 이걸 주워오면 어떻게 물에서 던진 거야.
이게?
여기 파가 나갖고 니가 여기서 해갖고 니 지금 몇 번째 주워 올린 거야.
아, 그거였었는가?
그래. <laughs> 빨리, 빨리 물에 던져.
근데 이걸 안 가져가서 거구나.
야, 굴러가야 돼.
이걸 던지라고?
그럼 그 물속에 굴러가야 된다고. 던져. 패스. 응.
아유,
그래. 자, 오늘 여기 1차는 끝내고 딴 데로 갑시다.
야, 이거 주워 가겠는데, 누가.
지금 여기 엄청 돌아다녔는데 물은 많이 흘러요. 많이 흐르고 물때도 지금 다 많이 벗겨진 상태에서 요래 보면 하얀 거 보이죠? 하얀 거. 이런 거를 한번 발로 한번 문질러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지금 호피가 안 나와갖고 그러는데, 아, 요거 매끄러운 거는 호피석 같은데 살살 이게 느낌이, 아, 좀 대기해 봐야 돼. 여기 호피석 같기도 하지만 아닌 것 같습니다. 아, 아니야. 아, 여기 물은 잔잔한데 아주 조용하고 날씨도 굉장히 따뜻하고 지금 봄 날씨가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제가 호피석을 여기 와서 지금 1시간을 돌아다니는데 요거 한 점을 봤습니다. 요 한 점. 요 무령 같죠? 하, 요런 거 보러 오는데, 야, 정말 이게 장마가 안 지면 물때가 너무 끼얹어 갖고, 예, 호피석 찾기가 정말 힘들어요. 그렇지만 이렇게 한 점 보러 오고 또 우리 친구랑 같이 오면 또 일주일 내내 일하고 스트레스 받고 이런 거를 여기 와서 강에 와서 한번 쫙 풀고 갑니다. 예, 이렇게 와서 여기 집중하다 보면 모든 걸 잊어버려. 그러니까 요거 보시고 또 취미생활 또 같이 이렇게 나와서 취미생활 하면 돼요. 왜냐면 여기 보면 물은 좋은데 사람이 없어. 이 시골 같은 데도 사람이 와갖고 여기 있는 식당도 뭐 팔아주고 기름도 여주고 하면, 시골도 활성화 되는데 너무 도시 쪽에 몰려 있으니까 시골이 완전히 죽은 것 같아요. 조용하죠. 사람 하나 본 사람도 없어요. 여기 지금 농사철 돼가는데 사람이 한 명 없습니다. 그 희한하지. 예? 자, 그래도 우리가 와갖고 이렇게 물에 와서 이렇게 즐기고 가면 이 금강도 좋아할 거야. 자, 그러면 계속 한번 탐석 계속 해 보겠습니다. 아, 요것도 작지만 재밌어. 이런 거 보는 거지. 색깔. 아, 정말 멋있다. 그래서 이렇게 지금 그 뭐야, 그냥 이렇게 다녀도, 예, 호피석이 있는지 아닌지 딱 이래 보면 여기 좀 이상하다. 그러면 발로 이렇게 문질러 보면 돼. 그래갖고 이렇게 빼보면 돼. 그럼 아니야. 이 호피석은 물때가 많이 올라앉질 않아 갖고 딱 보면 알아요. 좀 하얗죠. 요 하얗면 발로 가서 한번 싹 문질러 보면 돼. 이렇게 문질러 보면, 예, 매끄러우면 긴데 이래 갖고 문질러 보면 좀 매끄럽다가 딱 끝으로면 아니야.
그리고 이렇게 또 싹 보고, 우리 친구는 저 밑으로 갔어요. 이게 왜냐면 혼자 오기는 사실 힘든 곳이야. 예, 친구가 있으니까 얘기도 하고 이렇게 오면, 예, 재밌어요. 호피석을 못 보더라도 이렇게 나와서 이렇게 즐기고 가면 되는 거야. 호피석은 진짜 지금 이럴 때는 호피석 보기가 진짜 힘들어요. 그래도 이렇게 한두 개 본다는 것만 진짜 행운이야, 행운. 일반 사람들이 오면 진짜 찾기 힘들어요. 그런데 몇 번 계속 와야 돼. 계속 오다 보면, 예, 이게 눈에 이제 이거면 딱, 찾아내는 거야. 하나만 찾으면 이제 재밌을 거야. 이 찾기가 힘든데 이것도 수림석 같죠? 물속에 탁 보면 이거 한번 건져볼까? 한번 즐겨 보겠습니다. 이거 한번 건져 보겠습니다. 자, 어이구, 이게 떠내려가면 안 돼. 제가 한번 이거 요런 거는 재밌게 한번 볼게요. 크, 봐봐. 어우, 크, 봐봐. 어때? 멋있죠? 응? 문양석. 크, 이게 바로 이게 오래되면 이렇게 위에 막 해가 달고 달이 달고 산이 보이고 탁 보잖아. 엄청 좋죠? 이렇게 이 문양석 탐석을 이렇게 합니다. 아, 이거는 제가 좋아하는 거 아니니까 꼬리. 예, 꼬리. 이런 것도 보여주면 되는데 이상하게 호피석만 보여주려고 그러니까 이게, 예, 제 유튜브가 재미가 없다고 하는데, 예, 어우, 다슬기도 많네. 달도 엄청 크네. 엄청 크지만, 예, 제가 뭐 보이는 대로 한번 건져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문양석도 좋고 호피, 여기 봐, 호피석, 여기 호피석, 여기 호피석 같은데 아니나? 발로 한번 볼게요. 호피석 찾기는 재밌어. 근데, 예, 아니야. 예, 면접 발로 문질러 보면 아니야. 근데 이런 데는 이 물속에는 물때가 많이 깨갖고 진짜 찾기 힘들어요. 예, 강 멋있죠? 여기 금강이 엄청난 데야. 하, 물도 고요하고 이게 성남은 엄청 무서운 데인데, 예, 지금은 고요하게 물이 흐르고 있어. 말없이 흐르고 있습니다. 여기도 거기 하얗고 까맣고 하죠. 이런 것도 문질러 봐야 돼. 아, 요거는 호피석 같아. 발로 문질러서 매끈매끈하죠. 이거 봐, 색상이 이렇게 올라와야 돼. 한번 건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뭐야. 어치. 자, 보자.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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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 자, 자, 아, 호피석이네. 이게 호피석이야. 자, 보이죠? 요거는 보자. 제가 설명을 한번 할게. 요거는 이렇게 보면, 예, 뭐가 나왔어. 근데 파가 났나? 아, 파는 이 정도 파는 모르겠는데, 요거는 나오기는 나왔어. 무령이 나왔습니다. 이렇게 딱 밑에 바닥도 나왔고 이렇게 나왔습니다. 저 어때요? 나온 것 같아요? 이렇게 호피도, 근데 개호피식 같은데 호피가 좀 좋진 않지만 이렇게 갖다 올려놓으면 딱 어때요? 잘 나오고 꼬리가 깨졌나? 아, 그렇지만 일단 이거 갖고 가겠습니다. 두 개 탐색했으니까 또 이렇게 얘기하다가 이렇게 가다 보면 또 탁 나와.
어? 아, 우리 친구가 탐석했답니다. 가봐, 이제. 무거워, 미끄러워. 나왔어? 아, 미끄러워. 아, 미끄러워. 아. 봐봐. 커?
요만하게 마음껏 보이더라 또.
어.
그때 아직도 안 태워봤대.
아, 그래? 봐봐.
이거 이거.
어우, 뭐야, 어우.
야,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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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오, 크다.
큰지 모르겠어 이거.
봐봐, 봐봐.
어.
해봐, 야. 야, 야.
자자자, 저거 있잖아.
어우, 진짜 크다.
큰지 모르지.
그래? 크다.
어?
어. 오, 오, 엄청 크다.
아니, 요만큼 보이더라고.
원래 그런 거야.
나와봐, 씨.
나와, 나와. 진짜 크다.
니가 이거 잡아봐, 지금.
자. 갖다 놓고 와. 어우, 크다.
어?
어. 어우, 그렇지.
어우, 씨, 뭐, 아, 씨. 생각했을 때.
그래.
아, 색깔 봐봐, 야.
좋았어. 오.
와. <laughs> 색깔, 야, 야.
야, 야, 불빛이 저러. 씨. 오늘 장원이다, 오늘은. 황금색.
좋다, 색깔. 색깔 좋다.
야, 이 차, 아, 아, 씨. 아유, 이거 슬픈 놈한테 꼭 걸려. 아, 미치겠네, 진짜. 어?
요만하게 보이더라고, 야.
그래? 화이팅. 아, 여기가 여기 원땅이래 갖고 보이는 마야.
아, 여기서 이제 또, 이제 집중적으로 사고.
응. 그러지. <laughs> 아, 진짜.
짜증난다, 짜증나. 아, 짝.
아, 물 뿌려봐.
아, 이거 봐라, 이거.
오, 야.
색깔 봐라, 색깔.
황호피. 바닥도 잘 나왔네.
그것도 그냥 안 치니까 그냥 딱 앉아버려.
야, 이거 보기 힘든데 살죠. 야, 저 뒤에 건 누구야? 이거 누구야?
부끄럽다.
<laughs> 아, 진짜 짜증나네. 부끄럽다, 부끄러워. 아유, 게임이 안 되네, 게임이 안 돼. 아유, 야. 자, 이거 보고 오늘 또, 뭐야, 끝났어, 벌써?
끝났지, 오늘 여기서는.
아, 여기서는 그뭐 이걸로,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 버려?
그럼 니가 알아서 해. <laughs> 야, 저거 봐라, 야.
<laughs> 아, 아쉽다, 이거. 그래.
아니, 저거를 딱 그냥 안 치니까 저렇게 앉아버리네.
이건 다음에. 아.
아우, 시원해. 아우, 시원해.
아, 이런 걸 한 개 주워줘야 이제.
아, 시원해. 하나 더 해봐.
그거 나올 것 같기도 한데.
여기 이제 나올 것 같은데.
그러니까, 야, 저쪽은 안 들어가 본 거야?
아우, 이거 잘 나왔네.
잘 나왔다니까.
이거 뭐야? 야, 밑에 그것만 있으면 인상석인데.
밑에 뭐.
여기 입만 있으면, 여기 손 딱 대면 입 딱, 눈 두 개 났잖아.
아, 그래? 이게 이제 막 돌려봐, 돌려봐서 막.
어떻게? 안 돼, 뒤쪽은 없고.
아, 잘 먹었어.
여기 딱, 요렇게 놓고, 인상석 하면 되겠네. 자, 오늘, 자, 광파리 인상석, 내 거요? 홍마담 인상석이야. 와, 정말 황금이네. 색깔이 이렇게 황금으로 딱, 야, 어디가 또? 간다고 여기 하면 돼. 더 해야지. 아, 이거 하나 뽑고 가면 어떡하니. 여기 있어, 너. 도망가지 말고 여기 있어. 응, 아, 멋지게.
와, 그거야.